이천십이 년 사월 일일 늦은 밤에 골목길을 지나던 여자의 뒤로 남성이 따라붙었고 이를 눈치챈 여자는 죽을 힘을 다해서 도망을 친다. 하지만 이내 여자는 붙잡히게 되고 둔기에 맞아 쓰러진 여성은 기절 상태로 그의 집으로 끌려간다. 성폭행을 당하던 중 남자가 화장실을 간 틈에 문을 잠그고 경찰에 전화를 한다.
저 지금 성폭행 당하고 있어요. 살려주세요. 못골놀이터 근처예요.
칠 분이 넘는 시간 동안 경찰은 같은 질문만 반복을 했고
못골놀이터야. 주소가 어디에야? 주소가 어디에야? 주소가 어디에야?
야, 경찰 납치 당하는 사람이 들어가면서 주소 외워서 들어가냐? 뭐 암튼.
이를 발견한 남자는 여자를 둔기로 때리고 목을 졸라 살해했다. 이후 여자를 토막내고 살을 이백팔십 점으로 나눠서 포를 뒀다고 한다. 이 사건은 유명한 오원춘 사건이다. 개인적으로 저 경찰 진짜 쟤도 오원춘이랑 똑같이 무기징역 받아야 한다고 본다. 끝. 아, 끝내려고 하는데 스토리 만든다고 너무 많이 알아버려서 그 경찰한테 열받아서 잠이 안 온다. 지금 그 경찰 뭐하고 살려나. 진짜 끝.
한 여자 의사가 급하게 수술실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. 수술실 앞에는 환자의 아빠가 초조하게 기다리며 울고 있었고 의사를 보자마자 화를 내며
왜 이렇게 늦게 온 거야? 내 아들 죽으면 당신이 책임질 거야. 만약 당신 자식이 이렇게 위험한 상황이어도 이렇게 여유 부릴 수 있어?
하며 화를 냈고 의사는 괴로워하는 환자의 아빠에게 죄송하다고 진정하시라고 제가 최선을 다해서 꼭 아드님 살려보겠다고 하고 수술실로 갔다. 한참 후 수술이 끝나고 의사가 나와서 환자 보호자에게 수술은 잘 끝났습니다. 생명에는 지장 없으실 거니 안심하세요 하고 어디론가 막 뛰어갔고 환자의 아빠는 무언가를 더 질문을 하고 싶은데 저렇게 가는 걸 보고 말했다.
자기 할 일 다 했다고 저렇게 가는 것 좀 봐. 진짜 어이가 없네.
지나가는 간호사가 그 말을 듣고 환자의 아빠에게 말했다.
화나시겠지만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. 어제 의사 선생님 아드님이 교통사고로 죽어서 장례 치르다가 보호자분 아들 살리시겠다고 급하게 왔다가 다시 가신 거예요.
마르코 라보이와 그의 반려견 세르그를 아시나요? 이천십삼 년 어느 날 그 둘은 캐나다 퀘벡 인근 오지에 여행을 하게 되는데 작은 배에서 내려서 짐을 푸는 사이 곰이 접근을 했고 곰은 배와 식량을 다 망가뜨리고 마르코를 공격하려 했습니다. 그의 반려견 세르그는 목숨을 걸고 곰과 싸웠고 얘가 너무 세게 나오니까 결국 곰은 냅다 튀기 시작했지만 배와 식량이 다 망가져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쫄쫄 굶으며 구조를 기다려야 했습니다. 하지만 며칠이 지나도 구조의 기미가 보이지 않자 마르코는 이성을 잃기 시작했고 결국은 자신의 생명을 구해준 반려견 세르그를 잡아먹고 맙니다. 그 후로도 삼 개월을 풀을 뜯어먹고 버티다가 결국은 구조되는 데는 성공했지만 자신의 반려견을 사 일 만에 잡아먹은 사실이 세간에 알려져 많은 질타를 받았습니다. 평소 팔십 킬로그램가 나가던 마르코는 구조 당시의 몸무게가 사십 킬로그램였다고 하네요. 여론의 방송이 나가자 누리꾼들은 사 일 만에 반려견 잡아먹고 세 달 풀 뜯어먹으며 버틸 거였으면 안 죽일 수도 있었지 않냐고 비판하고 있다고 하네요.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
대한민국에서 최단기간 최다 살인이라는 기네스 기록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? 그것도 경찰 신분으로 단 몇 시간 만에 예순두 명의 목숨을 앗아간 우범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천구백팔십이 년 사월 이십육일부터 이십칠일까지 경상남도 의령군 국류면에서 우범곤 순경에 의한 참혹한 총기난사 및 대량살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이 사건은 대한민국 경찰의 실태를 드러내며 정신적 문제가 있는 인물을 경찰로 채용하고 사건 당시 경찰들이 온천 접대를 받고 있거나 술에 취해 있었다는 점에서 큰 비판을 받았습니다. 우범곤은 청와대 경호실에서 근무했으나 거친 성격으로 인해 파면되었고 이후 사회에 대한 불만으로 극단적인 범행으로 이어졌습니다. 우범곤은 예비군 무기고에서 엠이 카빈 두 자루와 실탄 백사십사 발, 수류탄 일곱 개를 탈취해 단시간에 예순두 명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. 결국 우범곤은 한 가정집에 들어가 수류탄을 터뜨려 자신과 그 집 일가족을 포함해 폭사했습니다. 당시 경찰의 대응은 매우 부실했습니다. 경찰은 사건 발생 초기부터 제대로 대응하지 못했으며 심지어 범행 현장에서 멀리 도망가 숨어있는 등의 행동으로 인해 국민의 비난을 받았습니다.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 십삼일 우루과이 럭비팀을 태운 공군 오백칠십일 편 비행기가 안데스 산맥에 추락했습니다. 마흔다섯 명의 탑승자 중 생존자들은 극한의 환경에서 희망을 유지하며 살아남기 위한 싸움을 벌였습니다. 추락 후 열두 명이 즉시 사망하고 이후 몇 일 안에 더 많은 사람들이 사망했습니다. 초기에는 비행기 음식으로 버텼지만 곧 식량 부족에 직면했습니다. 식량이 바닥나자 생존자들은 사망자의 시신을 먹으며 생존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이 극단적 선택은 생존을 위한 필사적인 조치였습니다. 하지만 시신이 전부 친구들 혹은 가족들이었기에 정말 쉽지 않은 결정이었습니다. 추락한 지 이 주 후에 우루과이 정부가 구조 중단을 발표하였고 구조될 가능성이 사라지자 일부 생존자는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 산을 넘기로 했습니다. 십 일간의 추위와 싸우며 내려간 두 사람으로 인해 결국은 모든 생존자가 구출되었습니다. 구조자는 총 열여섯 명. 페르난도 파라도와 로베르토 카네사의 용기 있는 행동으로 결국 모든 생존자가 칠십이 일 만에 구조될 수 있었습니다. 구조된 후 생존자들은 각자의 방법으로 사건의 트라우마를 처리했습니다. 이들의 경험은 얼라이브라는 책과 영화를 통해 전 세계에 공유되었습니다.